무게감 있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대표곡이다.
네.
어떤 점을 가장 신경 써서 준비하셨나요?
저는 우선 저는 사연이 있습니다, 이 노래.
자, 죄송한데 시간 끌지 마. 계속 노출.
어, 계속 잡혀 카메라에.
그리고 왜 정열룩처럼 여기 왜 넣었어, 왜? 고맙습니다. 박수!
저에게는 우선 사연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부른 적이 있어요, 이 노래.
아, 그렇지.
제 인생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날 중에
그러면 그럼 그 노래를 일단 지금 공개를 해주시죠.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
소란의 가을 모기를 부릅니다.
저는 이 노래를 들은 적이 있고 이, 이 노래를 부른 정열 씨의 이것이 전설적으로 전해지거든요. 노래란 것이 사람에 따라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순수하고 아름다운 고백송이 이렇게 진짜 더러워질 수가 있구나.
네.
더럽혀지는구나, 노래가.
네, 오늘도 한번 더럽혀 보겠습니다.
저희 제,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결혼했는데 교회가 진짜 많이 많이 막 깜짝 목사 다 깜짝 놀랐어요.
다 자리에서 일어나셨죠?
<gasps> 야, 벌써 이게 무슨 이런 노래가 다 있나? 제 노래인데 어, 그 전설을 오늘 여러분.